제가 오늘 볼 책은 철학자가 된 도마뱀입니다. 쪽수는 백칠십사 쪽까지 있습니다. 이 책의 줄거리는 도마뱀은 산에 올라가서 해를 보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새벽에 일어나 산에 올라가는데 덩치가 너무 작아서 엄청 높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어떤 철학, 주인공 철학자가 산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신, 신, 신나게 등에 달라붙어서 같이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도마뱀은 등치가, 도마뱀은 몸무게가 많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많이 가던 산인데 왜 이렇게 힘드냐고 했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자기 때문인가 생각했습니다. 주인, 주인공은 정상에 도착했는데 도마뱀은 정상에 도착해서 도마뱀이 내려왔습니다. 근데 주인공이 그 도마뱀을 발견해서 너가 내 등에 붙여, 붙어가지고 힘들었구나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화가 나서 도마뱀을 돌돌 말아서 땅으로 굴려보냈습니다. <laughs> 그런데 도마뱀은 어떤 비둘기를 만났습니다. 근데 비둘기가 그 도마뱀이 공룡인 줄 알고 깜짝 놀라서 날아, 날아가려 했습니다. 근데 그 도마뱀이 나 공룡 아니라고 도마뱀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비둘기가 그, 그렇냐고 했습니다. 그래서 점점 말을 하다 친해졌습니다. 그래서 같이 골목을 걸어가는데 어떤 닭이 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그 닭한테 왜 우냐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독수리가 부리로 계속 쪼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그 독수리를 찾고 있었는데 독수리가 내려와서 도마뱀을 쪼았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이 화를 내면서 그냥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비둘기도 따라갔는데 문이 너무 작아서 비둘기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리만 대고 먹을 것 좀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냉장고에서 먹을 것을 꺼내 주었는데 모르고 음식이 너무 작아서 병까지 먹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주인공, 그래서 도마뱀은 병이 얼마짜리인데 그걸 먹냐고 했습니다. 그러자 도마, 그러자 비둘기는 도마뱀 보고 니네, 니네 세계에서는 돈도 있냐고 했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응이라고 했습니다. 너네 세계는 없냐, 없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비둘기는 없다고 우리는 자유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이 부러워했습니다. 근데 그 산 등에 붙어 산을 올라간 철학자는 그 도마뱀이 영리하게 생각해서 도마뱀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도마뱀, 도마뱀 교육을 시켜서 도마뱀도 사람 말을 할 수 있게 해서 철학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많은 걸 연구하고 새로운 발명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철학자는 엄청, 엄청 신나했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이, 도마뱀은 뿌듯해했습니다. 비둘기랑 또 만났습니다. 근데 비둘기가 너, 너 왜 사람 말을 하냐고 했습니다. 그런데 도마뱀은 사람 말을 하자 이제 비둘기 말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래, 그래서 도마뱀, 그래서 비둘기는 슬퍼했습니다. 그러면서 날아갔습니다. 근데 도마뱀은 쟤 왜 저러냐는 듯이 차, 쳐다봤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비둘기가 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철학자가 그 비둘기를 만나서 그, 그 비둘기도 사람 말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도마뱀과 비둘기는 계속 놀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마뱀과 비둘기는 그 철학자 집에서 지냈습니다. 근데 어떤 침입자들이 왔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물으려고 애를 썼는데 침입자들은 그냥 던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도마뱀이 그 경비원들을 부르는 날아갔는데 경비원들을 부르는 버튼이 눌렸습니다. 그래서 경비원들이 왔습니다. 근데 침입자, 침입자들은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이게 왜 눌렸나 생각했습니다. 근데 철학자는 그것을 보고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도, 다음날 도마뱀과 비둘기는 학교에 다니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동물학교에 갔습니다. 공부하고 와서 철학자에게 한 일을 말했습니다. 그러자 철학자는 이제 학교를 다니니까 너희는 책가방을 사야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책가방 같은 걸 사고 도마뱀은 걸을 때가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끈이, 끈이 다리를 고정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마뱀은 서서 걸을 수 없나 하다가 서서 걸었습니다. 비둘기는 가방을 메기 더 어려웠습니다. 날개가 있어서 날개가 너무 두툼해서 끈이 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비둘기는 그냥 도마뱀한테 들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도마뱀은 싫다고 그냥 뛰어갔습니다. 그래서 비둘기는 화를 내면서 가방을 던져버리고 그냥 하늘로 날아갔습니다. 제가 이 책을 본 소감은 철학자가 도마뱀과 비둘기를 사람 말을 하게 만든 것이 신기했고 도마뱀이 철학자 등에 붙여서 산을 올라간 것이 영리해 보였습니다.